웃기네. 우리 올은 유리대포인데요. 어떡하죠?
어? 예?
우리 원딜 안 왔어요.
유리대포가 들어가 버림.
아, 누가 삭제돼요.
원딜 안 왔어요.
에어본.
야,
<laughs> 에어본 지옥.
이 자식. 아, 아, 한 번, 한 번만 살려줘.
이 자식 더블유.
한 번만, 한 번만.
그런 거 없다며.
<laughs>
<laughs>
나이스. 아,
나이스. 집중력 좋다. 들어와야지. 어, 못 맞췄어.
형, 큐, 어 잠깐만.
어,
아빠다.
정신 안 차려?
와.
아, 만화, 만화 없어. <laughs> 만화 왜 이렇게 모자라, 이거.
아, 아파.
아, 나 마순살 중.
야, 나 죽었어.
아, <laughs>
아,
잘했어, 잘했어.
오!
이거 뭐예요?
<laughs> 놀 줄 안다, 놀 줄 알아.
만화, <laughs> 만화가 없어.
놀 줄 아, 저분 즐길 줄 아시네.
놀 줄 아네.
아니 쿨 타임 왜 이렇게 빠르지? 끌기? 아, 빵빠버트구나.
아, 나 만화 왜 이렇게 모자라.
아, 씨발 이거 아니 끌기 빠져서 들어간 건데.
<laughs>
오.
아,
안 돼.
만화가 너무 없어요.
우후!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점프.
나이스.
어?
뭐야.
조졌다, 조졌어.
나이스.
아.
어.
맛 좀 보자, 맛 좀 보자, 맛 좀 보자.
게이 들어갔다, 게이 들어갔어. <laughs>
이쯤. 까비. <laughs> 씨발. 아.
뻗뻗?
아니 아니 저 블리츠 Q 가속 저거 어떡함?
아템을 들어야 되나?
누가 큐가 저기야?
아니 블리츠
저요!
나이스!
블랙 뭐야?
<laughs>
그거야!
저 그래갖고 아까 끌기 빠져서 들어갔는데 또 끌려갖고 당황했잖아요.
<laughs> 아, 불법이야,
<laughs>
잘 뽑아요.
저거. 저거 압수 좀.
연운, 연운 가야겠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laughs>
<laughs> 오우.
나이스.
어, 뭐야.
와, 천재다.
집중력 좋다.
오른벽에 버프 근데 나비오
바로 따라가.
바로 따라가. 블리츠 따라가. 피해주고
아, 나 끊겼어.
오.
뻗뻗?
평타 평타.
<laughs>
<laughs>
맛 좀 보자, 이 자식아.
아, 이거 탐켄치 큰일 났네.
아 이거 탐켄치 후반에 어? 아니
<laughs>
아, 예?
그게
좀 보자, 이거.
버그 아니에요?
아, 만화, 만화가 없어.
아 날카롭다 날카로워.
버그 아니에요?
피 채우실 분.
저요.
저 만화, 만화가 필요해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한 입만. 저요, 저요.
왜 없어요? <laughs> 어, 맞다, 맞다, 맞다. 좋아요.
아 저희는요.
슛!
아, 원하시면은. <laughs>
오.
아.
어? 어이, 와, 개고수다.
어 나이스. 뭔데?
집중력 좋다.
유리대포 오른.
이 사람 고수다.
그냥 들어가. 죽지 않아. 피해 죽어.
두 번째.
야 우리 초가스 잘한다.
뻗었죠?
맛 좀 보고, 맛 좀 보고.
아, 좀 먹어. <laughs>
자, 맛 좀 보고.
아, 초가스 귀여워.
어? 초가스 만화 어디 갔어 초가스?
아, 마순팔이 없어.
야, 진, 일로 와요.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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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이!
죽여.
아니, 그만.
이 자식들아.
에어본, 빨리 와.
허비, 허비였다.
오, 아 의사 선생님.
채워주고, 아이고. 아, 부활.
아니 아니 왜 이렇게 튼튼해?
야! 피 채워주고.
맛 좀 보고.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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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크 생각 생각보다 더 튼튼한데.
뻗었죠?
도망가기. 아 증강이 저거구나.
나이스.
즉시 들어가지 못하고. <laughs>
미니언 뒤에 숨었다가
붕.
오.
왕.
지금 여기 여기서 이렇게 땡기면은
어, 뭐야. 떴다.
슛!
안 맞았다.
에어본 슛. 어, 야, 누가 도망가는 거 봐.
아님 말고.
자꾸 왜 이렇게 화려해?
와.
일단 뛰어, 일단 뛰어. 아무나 끌려라.
세 명, 에어본.
에라이.
어, 야, 너무 대박인데?
오.
어,
어, 잠깐만.
자, 젤리, 젤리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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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젤리맛.
아, 적응이 안 됐어. 아유.
아, 쫓아 안 돼.
어, <laughs> 채워주고.
젤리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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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맛,
보세요.
아, 젤리맛.
젤리맛.
어, 이게 또
어, 그랬었고.
피부, 아! 조금해졌어요. 아, 날 노리는 사람이 있다. 날 노리는 사람이 있다. 오, 나이스죠.
인형 뽑기 겁나 잘해.
좋아요.
아니, 저
피 채워주고, 피 채워주고.
채우실 분.
인형 뽑기인데.
아, 지금
너무 많이 들고 왔어, 저 사람.
피 채우실 분이래요.
저 피가 필요해요, 여러분.
저요, 저요.
나 한번 죽긴 해야 되는데.
죽어 그냥. 어, 나도 죽어야 되네. 근데. 나도 죽어야 되네.
아니, 인형 뽑기에다가 돈 십만 원 넣고 하고 있어, 저 사람.
슛!
추가속이 개, 개사기야 지금.
땅.
아, 저, 저 의사 선생님.
와, 죽자마자 살아났음.
아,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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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피해 주면서.
혓바닥. 아우, 쇠맛, 쇠맛 난다. 아우.
아, 잘 도망간다, 저 사람.
아우, 쇠맛 뭐야? 쇠맛밖에 없어 왜?
아예 못 참겠다.
얍.
뭐야 이거?
얍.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먹어버려, 그냥.
아이고.
맛있다.
아, 아, 어, 아, 미안.
둘.
아, 형. 아, 니랑
때려 그냥. 들어가.
맛있다.
어, 번쩍?
<laughs>
으아, 짜짜짜짜짜짜짜짜.
오.
맛있다. 나이스, 잘 먹었다 진짜.
절, 절, 절.
어. 어.
부럽다. 나도 블리츠 저거 하고 싶다.
나도.
추가서 블리츠.
아, 잘 뽑는다.
자, 들어갑니다. 어, 번쩍?
아, 뽀뽀 그만.
이퀄라이저.
어, 왜 이렇게 세? 딜이 이상해요. 잠시만요.
<laughs> 왜 딜 이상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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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딜이 이상한데?
라인 밀어주면서 쫙 들어가주고.
맞아요?
어, 번쩍?
이거 등장.
어? 아니 씨발 럼블까지 들어왔네. 아, 이거 어지럽다 어지러워.
잠깐만, 아.
이 자식 일로 와, 이 자식아.
먹어버려, 먹어버려.
내가 먹을래, 내가 먹을래.
아깡 좋아요.
먹어. 누가 먹배탄 거 먹어버리기.
<laughs>
<laughs> 먹배.
아니 누가 먹배탄 거 먹는 거 뭐냐?
오, 떴다, 와우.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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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럼블 때려, 럼블 때려. 오.
아, 왔다. 와버렸다.
먹어버려.
나이스.
아,
초가스 한 바퀴 더 맞았는데.
어우, 좀 아픈데?
딱인가?
맛있어서 그래요.
좀 아파요, 좀 아파요.
와우.
잠깐만요. 갈게요.
와우. 이걸 뛰네.
아, 아 그만 진짜로.
그만.
아, 죽었다.
안 돼.
어? 쇠맛, 쇠맛, 쇠맛밖에 안 나냐.
안 돼.
어우, 좋아.
뭐요?
와세요.
같이 때리러 왔어요.
아니, 우리 팀, 우리 팀.
먹자 먹자. 나이스.
다들 어디 가셨어?
라이브 쇼? 어, 왔다 왔다 왔다. 뭐야 이거?
어, 젤리 왔다, 젤리 왔다, 젤리 왔다.
뛰어 계속 뛰어 계속 뛰어.
어, 맞죠?
아, 뭐해 죽었냐?
아, 시원하다. 야.
슛.
자꾸 온다, 자꾸 온다.
그냥 길 이상해요.
어, 맞죠?
먹어버려.
나이스.
나이스.
조용히 올라오면서.
슛.
뭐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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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그인가?
이거 타도 돼? 아, 타면 안 될 것 같냐 왜?
아, 네, 네.
포탑 깨, 포탑, 포탑, 포탑.
뭐. 뛰어.
탑을
내가
이상한 거 끌었어.
해요.
개 때려, 개 때려.
안돼, 멈춰.
개 때려, 개 때려.
때려.
알려줄 사람.
알려줄 사람.
사람.
아이.
어우 아파라.
와, 시작했다.
맞아줘.
시작했습니다. 아!
어, 뭐야.
야이.
이 사람들, 이 사람들 궁을 그냥 시원하게.
아, 씨.
가는 중. 슛.
멈춰 탐켄치.
나이스.
나이스.
와 진짜 너 의관 선생님 어떡하냐?
포켓션이 살렸다.
선생님 개지리는데.
닥쳐.
어, 잠깐만, 잘못했어요. 죄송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죄송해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반가워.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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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반가 반가.
죄송해요.
자, 폭탄 받으실 분.
누가 두 명만.
어, 맞죠?
패시브 이 악물고 지켜, 이 악물고 지켜.
<laughs> 이 악물고 지켜. 와, 살아났다. 리본 부활.
먹어버렸어.
먹혔어요, 먹혔어요. 저 안녕히 계세요.
어, 잠깐만, 콩.
어, 안 죽는데 아무도 없다.
먹으러 가자.
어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예요?
진짜 아크샨 쥐새끼 같네 그냥. 아.
이건 나쁜 말은 no no.
나는 나쁜 말은 no no.
아 열받아 진짜.
뽀뽀죠?
아, 뽀뽀를.
아, 이렇게 와.
뭘 봐야 되나? 아니 유리대포가 아니라
안 돼.
뽀뽀죠?
보통 멈춰. 붕.
이게 뭐 아직도 계속.
아니 저 사람 피가 너무 빨리 차는.
오 나이스.
체력 뽑으면은 풀피 된대.
어우 폭발.
뭐라고 뭐라고요? 체력
체력 그 어 그 추가 능력치에서
와.
뭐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 아직도.
버그인 거 아니야?
버그겠지.
버그죠.
야, 고, 고쳤는지 안 고쳤는지.
야 쥐새끼 숨어있다. 쥐새끼 숨어있다.
풀피 됐음 일단.
야 쥐새끼
오 나이스.
뭐야 안녕.
안녕 안녕.
어서 와.
아 나 죽어. 아 나 진짜 안 된다.
그쵸.
어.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맞죠?
아, 아, 뽀뽀 마.
뽑아 죽여. 뽑아 죽여.
어 먹혔어요 먹혔어요.
그냥 들어가 버리네.
아, 안 돼.
아, 살려준대.
어, 어, 야 타이밍 봐라. 개고수네.
아니 저또 왜 이렇게 튼튼해?
오, 아, 뽀뽀 그만해.
뽀뽀죠?
아, 뽀뽀 뽀뽀 그만해.
나 뽀뽀 매니아야.
사랑하세요.
태준이.
사랑하세요 여러분.
아,
멈춰. 아, 나, 아, 나 사이즈가 너무 커.
사이즈가 너무 커.
아, 얘 또 나
너무 잘 끌려.
아니야.
돼지도 잡아야죠.
아, 속상해.
아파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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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서 맞는 거예요.
아니 뭐야.
나이스. 아크샤 놀 줄 안다.
미치겠다 그자.
진짜 안 좋아. 맛있다.
안녕하세요.
아, 젤리, 아, 젤리 그만
뽀뽀 뽀뽀 뽀뽀. 아 어떻게든 뽀뽀 안 하려고.
아, 젤리 그만 먹고 싶어.
아 친구끼리 뽀뽀할 수도 있지.
그러니까.
어우 싫어.
뽀뽀?
뭘 그리 부끄러워.
끊어주고.
진짜.
피해주고. 아이고.
어 죽여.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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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에어본. 개인 너 정신 안 차리지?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나 방금 태어났다고.
어, 떴다.
도망쳐.
받아들여요.
근데 죄송한데 전 워모그예요.
아, 저 새끼 개꼴 받는다.
가만히 있으면 피가 차거든요. 어쩔래요? 어떡할래? 어떡할래?
다들 첫칸 첫칸 맛있는 걸로 채워놓으십시오.
어떡할래?
어, 그게 돼? 그러니까 비슷하지 않나?
아니야, 무조건 첫 칸에 첫 번째 있는 게 방어.
오른님 저도 해주시나요?
어떡할래?
아, 나 너무 커.
예.
뻗뻗!
무조건 끌려.
아, 토마토 말고 딴거 끌고 싶어.
나 너무 커서 점점 끌려져.
어우, 진 세다. 진베인 세다 이거.
점프!
간다.
어, 나는 왕가.
살려주세요.
바로 살려줘 버리기.
살려주지.
감사합니다.
살려드렸습니다.
해드려둡니다.
나왔다.
어, 이 사람 뭐야?
메인을 끌어야 되는데 씨, 메인 못 끌겠어.
뭐야? 어? 티모 뭐야 이거?
아이고, 잘못했다.
먹어버려.
귀여워.
와.
와, 쉴드 봐.
기어이 나와버리고 말았다.
뭐야, 왜 이렇게 커?
아, 너무 왜 이렇게 느려 나.
기어이 나와버리고 말았다.
먼저 갈게요.
지옥의 전도체.
대충 끌어도 끌려요.
아, 너무 커.
<laughs> 대충 끌어도 끌려요.
맞네.
꼭 끌려.
야, 뽀뽀 쪽 해주세요. 뽀뽀 쪽.
뽀뽀짝.
뽀뽀 쪽.
아, 진짜로 씨발.
뽀뽀짝. 뽀뽀짝. 뽀뽀짝.
너무 많이 했어. 진짜 뽀뽀 너무 많이 했어.
너무 많이 했어.
이 벌겠어, 이 벌겠어.
아, 얘는 또 왜 이렇게
뽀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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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짝.
이 털겠대.
나 그만 맞을래 포탑에. 나 피 좀 채우고 올게요. 수고하세요.
몸 헐겠다.
아, 아. 아파요.
아, 그냥 너무 세지.
아파요.
도망쳐.
Come on, come on.
어, 베인 댄서네? 아니, 탭댄서가 문제가 아님 근데. 또 뽀뽀 싫어.
무조건 베인이다.
뽀뽀 싫어.
멈춰.
아, 저 사람들 이제 쫓아가기 쉽지 않다.
이런.
아, 베인 와.
베인 미친놈이에요.
미친놈.
와.
아, 까비.
베인 늙을 줄 아네.
오, 나이스. 무빙 좋다.
갈게요.
오.
아, 너무 빠르다.
아, 진짜. <laughs> 그건 너무 뚱뚱해요.
와, 도망쳐.
와, 엄청 길어.
아, 예.
바닥 미쳤다.
아이템 만들지 마요.
바닥 왜 이렇게 길어?
변신 중에는 안 건드리는 거 있는데 와.
이상해.
안 했잖아요. 아이템 만들지 말라고요.
와, 아, 이건 사이즈도 굉장한데.
이걸 살아와? 이걸
라고 해서.
아, 나 무조건 끌려.
안녕하세요. 야, 이 사람 이거 어떻게 쫓아가야 되냐?
아, 도망쳐.
아, 살려주면 안 돼요? 살려주세요.
안 돼. 돌아가.
어, 베인 속도 봐라.
베인 가만히 있어, 베인 가만히 있어, 베인 가만히 있어.
멈출 수가 없다.
아, 아, 씨.
아니 컨트롤 어떻게 하는데 저거?
아, 진짜 존나 힘들어 지금 나.
베인이 너무 이상해요.
아, 개웃기네. 야, 이거 컨트롤 개빡세게.
멈춰.
사람 늙어.
오지 마.
뭐야, 다시 도전.
가라 럼블. 안돼.
나이스, 나이스.
베인 일로 와.
안돼.
초비상, 초비상.
아, 젤리 그만 먹고 싶은데.
젤리, 통통.
깡통은 어때요?
뭐야, 내가 뭐.
어, 딜.
안 돼, 아, 내가 이게 안 끌리는 각인데 왜 끌려, 이게.
아니, 거기 너무 크잖아, 럼블가.
뭔데?
아니, 초가스 개 큰데, 근데?
근데 왜 이렇게 빨리 다는 거 같지?
와, 아, 그냥 이게 너무 세요.
너 죽지 말고.
똑같은 체력이 만 사천인데.
만 사천?
갑자기 거의 다
거학이어, 거학이어가지고.
내가 또 한돌치 하지.
아, 라인 미기가 너무 힘들다.
아, <laughs> 제가 시원하게.
소스는 왜 안 되냐고요.
아, 와!
어, 아크샨! 해줬다, 아크샨이. 야, 탐켄치 보고.
자,
아, 거학 너무 세 진짜.
어, 뭐야, 왜 안 끌려?
안 돼.
아, 진짜.
내가 간다.
아, 저거 너무 뚱해요.
아, 그러지 마.
뻗었죠?
아, 이러지 마세요.
저건 너무 뚱해요.
아, 아.
막았어, 초가스.
예?
오, 오, 나이스.
안 돼.
안 돼, 끝난다. 안 돼, 끝난다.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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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절대. 아, 잠깐만. 아, 도망가!
베인 이거.
아, 베인 미친.
아, 이거 같이 도망가면 조지는데, 이거? 아이씨, 모르겠다.
아.
모르겠다.
야야야야.
베인 진짜 굉장하다 이거.
아니 컨트롤이 너무 어려워.
나도 컨트롤이 어려워.
이거 약간 그 절대 반지 같아 이거 약간. <laughs> 뛰면 생명력 줄어드는.
초가스는 무빙을 할 수가 없어.
아,
감당이 안 돼.
감당이 안 됨 그냥.
아니 베인을 끌고 싶은데 그냥 초가스만 끌려.
<laughs> 나 만 오천이야 체력 미쳤어.
딴 걸 끌으려고 해도.
어, 야, 나 먹으려고 안 했는데 먹어줬어. <laughs> 덩치가 너무 커가지고 먹어줘. 먹을 생각이 없었어요.
초가스 눈, 눈알 돌아가는 거 봐.
베인 당신. 베인 당신이 살아야 돼.
아이 나, 날 살려줘 재훈아.
덩치로 덩치로 베인 숨겨 숨겨.
어우 쎄. 너무 세 너무 세. 라인부터 저, 정리하시죠. 라인부터 저 라인부터.
아 살려줘.
아, 초가스.
아 저거 베인.
쳤어요 여기.
베인 저거 빼고 가야 돼 빼고.
베인 베인 숨겨. 덩치로 숨겨.
베인 덩치로 숨겨. 베인 덩치로 숨겨.
아, 나 죽어요.
죄송해요.
지나갈 수가 없네. 아,
빨리 살려주세요.
베인 일로 와 베인 일로 와.
아 잠깐만. 아,
어, 딱딱.
야! 자 일단 중심 됐어요.
닥터 해줘.
아 베인 도망가.
빨라.
말이 안 돼. 아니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가냐고.
진짜 무섭다 이거. 불편하구나.
소리야.
와, 나 고정딜 천칠백이십이야.
자, 집 나왔죠?
이 새끼 막아. <laughs> 안 돼. 이 새끼 막아야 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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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막는다. 포탑을 쳐라. <laughs> 안돼 가지마.
귀여워.
개웃기네 진짜.
아 힘들어.
아, 내 딜량, 아니 아크샨이랑 베인 딜량이 이상해요.
어. 어.
그래서 깨랬는데. 아, 진짜 개웃기네 진짜.